애비가. 상태는 어때? 네가 챔피언 된 것을 부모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단 이것이 트레이너로서의 도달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높은 곳에 올라섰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을 기반으로 한층 더 단련해 했었으면 좋겠다. 뭐야, 별일 없네? 왜 이 애비는 애들 상대 안 하고 앞에 <laughs> 정문에 나와 있나요, 원래? 아니, 너는 끈질기고 귀찮은 녀석. 얌전히 키스톤을 내놔. 그러니까 난 없다고 그런 거. 뻔뻔하게 없는 척을 하다니. 이놈이 메가진화를 쓸 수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다고. 치. <laughs> 너무 끈질기게 굴면 아무리 나라도 화낸 치 거리는 거 봐, 이거. 귀여운 척 하다가. 아니, 이 녀석. 타이밍 죽이는데 니 놈부터 먼저 빼앗아 주마. 너 이전에 상어 한 마리 데리고 다니는 놈 아니야, 이거. 여전해. <laughs> 진짜 상어 한 마리로 무슨 배짱으로. 무슨 배짱으로. 한 방. 방금 영어로 말하지 않았어? 이제 우와. <laughs> 내 몸에 방해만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 유성의 폭포로 가서. 저 녀석 갑자기 나타나서는 제 키스톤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키스톤을 잃어버렸거든요. 이미 없네요, 얘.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그럼 네 엘레이드는 이제 <laughs> 멀티내비의 엔트리콜 버전 0.09가 기동되었다. 보이? 나야 성우. <laughs> 잘민수 이제 막 멋대로 전화도 거네요. 놀랐지? 실은 말이야, 너 멀티내비에는 개발 중인 통신 기능이 탑재되어 있거든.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서 연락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 혹시 모를 때가 왔네. 자꾸 나를 뺑뺑이 돌리는데 이 사람들 봐라. 금탄도시.
여튼 한 자리 비전 셔틀용인데 깜빡했네요. 그러고 보니까. 전에 사천왕전 할 때 안 쓰려고 일부러 빼놨었는데 꺼내와야지 우리 비전 셔틀. 셔틀아, 셔틀아 나와. 우리 이렇게 해서 6명이에요. 우리 파티. 대봉 코퍼레이션. 이쪽인가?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해. 내 예감은 잘 맞기로 유명하지만 설마 이렇게 빨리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내가 별로 좋지도 않은 일로 다시 만나게 되어서. 아버지. 아버지였어? 잘 왔다, 오랜만이다. 맞던가? 최근 세세한 것을 자주 잃어버려서 말이지. 치매가 오네요, 이 할아버지. 아버지. <laughs> 응, 알고 있다, 알고 있어. 성격 급한 녀석 같으니라고. 챔피언이라는 자가 그렇게 급해서야 되겠느냐? 응. 이제 네가 새로운 챔피언이었군. <laughs> 말 많은 거 봐. 이제부터 좀 길고 꽤나 무거운 이야기를 내가 하게 될 텐데 어때? 마음에 주면 오케이인가? 오케이, 노. 오케이가 아니라네. 어쩔 수 없군. 오케이야 기분이 되었는데 <laughs> 다시 내게 말을 걸어주렴. <laughs> 뭐야 이게. 오케이. 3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많이 거슬러 올라가네요. 커다란 전쟁이 있었는데 병기 에너지원이 무엇인지 알겠니? 그건 말이야 포켓몬의 생체 에너지였단다. XY랑 좀 이어지는 건가? 아무튼 내 할아버지는 그 에너지를 활용해서 풍요로운 생활을 랄랄랄랄라. 그래서 얻어낸 게 무한대 에너지지. 뭐야. <laughs> 여기 그 무한 동력 가지고 약 파는 회사였어? <laughs> 무한 에너지 덕분에 대봉은 호연의 최고 기업이 됐으며 이 정도 규모까지 성장했단다. 무한 동력 드립치는 건 다 약팔이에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우주센터 로켓이 꿈과 정열과 기술이 결집된 성과이지. 이제부터가 본론이다. 우리에게 닥친 엄청난 위기. 아, 뒤에 암모나이트 귀엽다. 직경 10km가 넘는 거대 운석이 이 별에 충돌하려고 하고 있어. 망했네요. 탈출해야겠다. 그래서 로켓을 이용하라고 하는데 그 계획을 위해 운석 조각이 필요하게 됐다. 아, 그러고 보니까 운석 조각 전에 얻었었는데 별 언급 없이 막 넘어갔었군요. 그 운석 조각이라는 것을 가지러 갔으면 하는 것이군. 우리가 갖고 있었잖아. 네가 바위 동굴에 가졌으면 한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그곳에 우리가 찾고 있는 운석 조각이 있을 것이다. 그럼 너는 먼저 우주센터로 가라. 나와 네가 처음 만난 그 벽화가 있던 층. 확실히 그곳에 운석 조각이 많이 있었지. 그럼 나는 이케시티의 우주센터로 가겠다. 이번과 <laughs> 마찬가지로 일방적으로 내게 보내는 메시지가 되겠지만. 스토커예요, 스토커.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게 되면 나에게 말을 걸으죠. 다크패스를 어떻게 키우지? 섀도우 크로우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섀도우 크로우가 없어요 지금. 그거 어디서 얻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없이는 지금 다크패스는 지금 있는 공격밖에 쓸 게 없어요. 지금은 뭐냐? 속여 때리기밖에 없는데 <laughs> 속여 때리게 써야 돼. 일단 날아가 봅시다. 동굴이 금잔 터널인가? 금잔 터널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다, 여기다. 동굴 이름이 바위 동굴이구나. 왜 바위 동굴이라고 하나 했더니 동굴 이름이 바위 동굴이었어. 일로 가면 되지. 저 위로도 길이 있긴 있는데. 우리 비전 셔틀 아니야? 속여 때리기.
80 경험치. <laughs> 어떡할래, 80으로. 어? 거적대기다. 확실히 거기 그려지는 벽화와 같아. 여기 그려져 있는 건 원시회귀, 그리고 거기 그려져 있는 게 메가진화 라는 거군. 거적대기지 저게 뭐예요? <laughs> 자주 만나는구나. 너도 여기는 벽화에 흥미가 있나 보지? 아니면 넌 이쪽에 흥미가 있는 걸까? 천공에 사는 전설 포켓몬, 그 파워의 근원인 운석 조각에. 뭐 난 너에게 흥미가 있지만 말이야. 설마 백합인가? 좋아, 정했어. 나랑 승부하자. 일단 물어보겠는데 승부할 준비는 되어 있으려나? 아니요. 전력을 다하는 너를 맛보고 싶으니까. <laughs> 뭘 맛봐. 싸우자. 오. 오! 헐, 얘 완전 센 애 아니야? 레벨도 높아요. 이럴 땐 저주지. 아! 안돼, 악타입은 안돼, 안돼. 가라. 용성군. 좋아. 레벨업. 4천왕도 깼는데 너는 못 깨겠니? 파비코리. 파비코리는 썬더볼트. 가라, 방전.
별로 안 다네? 이전에 뭘로 잡았더라? 용성군으로 잡았던가? 되게 아프네요. 아, 근데 용의 파동 아파. 야! 다시 한번 용성군. 야, 라티아스가 캐리하고 있어. 보만다 이전에 봤던 앤데? 왠지 강철 톤을 꺼내야 될 것 같아. 아, 너. 얘 이전에 되게 쉽게 잡았는데? 용성군이었나? 얘도? 잘 기억이 안 나네. 지진 안 통하게 생겼는데 한번 써볼까요? 아, 엄니! 아, 안 통한다. 비행인가 보다. 이거나 먹어라. 스톤 샤워. 맷집 좋네. 우리도 맷집은 좋지만. 아. 뭘로 잡아야 돼, 이거? 나무킹은 별로 쓸데가 없긴 한데요. 시저크로스 통하나? 안 통하지 않나? 본래? 하긴 비행이라서. 슈. 노답. 아. 용성군 안 돼, <laughs> 용성군. 큰일 났다. 이거 지겠는데?
오! 오! 아니 이걸 또 썬더볼트가 캐리하나요? 썬더볼트 진짜 캐리 많이 한다. 캐리하면 썬더볼트지. 오! 마무리! Overheat! 아, 왜 안 맞아? 오! 다시 한번 Overheat! 아, 드래곤이라서 안다는구나. 나도 옵니다. 엄니! 이겼다. 와, 썬더볼트가 <laughs> 보만단을 이겼어. 10점 만점이야. 그럼 상으로 운석 조각을 주도록 할까? 줘도 되는겨? 네가 가지고 있는 반짝이는 그 운석, 무언가가 느껴져. 지금 준 운석 조각과 함께 소중하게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아. 스폴링 그만 좀 하시면 안 될까, 진짜. 제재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자꾸 그냥 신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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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동됐다. 버전 0.09를 계속 얘기하고 있어. 운석 조각은 손에 넣었어? 만약에 무사히 손에 넣었다면 우주센터까지 빨리 와주지 않을래? <laughs> 얘 뭐 나 지금 감시하나요? 얻자마자 그냥 연락 오는 거 봐. 어디에 뭐 도청기 달아놨어? 오! 케이시다.
잘못 누를 뻔했다. 잠깐만요. 여러분 채팅을 자꾸 하면은 내가 다른 사람을 블랙에 넣게 돼버려요. 여튼 저거 잡을 수 있나? <laughs> 저걸 잡으려면은 좀 약한 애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약한 애가 하나도 없어. 아마 퀵볼 같은 걸로 잡아야 되지 않나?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진짜 잡아봤자 <laughs> 제 후딘으로 진화를 못 시키는데 어차피. 퀵볼 없네. 그럼 뭐 몬스터볼이지. 근데 트레이드 센터에 은근히 막 교환하는 데 많아요. 오케이. 매일 18시간을 자지 않으면 수면 부족으로 초능력을 사용할 수 없게 된다. 오, 움직인다. 케이씨가 움직인다. 윤겔라가 1세대 진리였는데 이번에 셀프로 걸어가야 되나 보네. 응? 여기 아니에요? 아, 이끼우주 센터를 향했어? 오케이, 오케이. 이끼우주 센터가 아마 이 오른쪽에 요거 아니야? 요건가?
이쪽이 아닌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스토리상으로 여기를 한 번도 안 건들길래 뭔가 있나 싶기도 했는데, 아, 여기 그냥 로켓이구나. <laughs> 센터 어딨어? 후일담 비슷하게 나오는군요. 여긴가? 여자애들이 있어요. 로켓을 타고 우주로 가서 우주의 포켓몬과 별하늘에서 랑데부하고 싶어. 다음 도감은 이제 우주인가 그럼? 로켓 빠샤! <laughs> 귀요미. 사람에 따라 포켓몬은 우주에서 왔어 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진짜일까? 헐. 오, 사진 찍을 수 있네요. 더듬이 못 끼네. 이제 곧 로켓 발사할 거야. 그러세요? 기념품 판다. 아니네. 자, 일단 올라가 봅시다. 공석 박사님 <laughs> 오셨습니다. 고맙다 정말. <laughs> 네가 박사님과 아는 사이라는 걸 듣고 깜짝 놀랐어. 역시 넌 사람을 끌어들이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 같군. 무언가? 무언가가 뭐지? 대략적인 내용은 들었겠지만 이번 계획은 로켓 안에 있는 포켓몬의 생체 에너지와 키스톤에 숨겨져 있는 인간의 생체 에너지의 합성, 즉 메가진화 시에 발생하는 엄청난 에너지를 인공적으로 만들어내는 시도에서 시작되었다. 메가진화 에너지로 우주를 쏜다고? 로켓에서 우주를 향해 쏘아 그곳에 워프홀을 <laughs> 만드는. 헐. 얘네 무슨 그런 초기술 막 그런 거 있나요? 워프홀을 만들어내? 워프홀을 운석의 궤도상에 만들어냄으로써 이곳이 아닌 어딘가로 운석을 워프시키는 것이 <laughs> 목적인 거지. 야, 그런 거 만들 기술 있으면 이 지구에다 만들어. 사실 이 기술은 이미 실용화되어 있다. 어?
어떤 장치에 응용하고 있지? 그래, 바로 그거다. 빙글빙글 뿅 하고 어딘가로 워프하는 그거 말이다. 아, 아쿠아단 기지의 그거요? 너희도 써본 적이 있겠지? 워프하게 되는 곳은 어디입니까? 그게 말이다. 사실 확실치가 않다. 적어도 우리가 산 이별이 아니라는 것은 이론상 <laughs> 보장되어 있다. 정말? 그 이론 어떻게 보장 가능한 거야? 미안하지만 한 개만 더 운석 조각을 한 개만 더. <laughs> 얘 또 막 몰래 들어왔네. 용용용. 손님 곤란합니다 이러겠지? 아니네. 에이 뭐 어때, 너무 딱딱하게 굴지 말라고. 윽. 보통 사람이 아니다. <laughs> 뿅뿅. 난 피아나. 그냥 평범한 관광객이야. 우주에 아주 깊은 관심 있는 관광객이지. 이곳이 얼랄랄라라는 것의 결정체라는 거군. 난 알고 있어. 이 로켓을 어떤 에너지로 움직이려 하고 있는지. 인간이 생각하는 3000년 전에 흉측한 테크놀로지. 당신들은 또다시 인류를 위해서나 세계를 위해서라며 옛날 옛적에 저지른 잘못을 되풀이할 생각이구나. 게다가 내가 슬쩍 들어보니 언제 들었대. 이번엔 더 터무니없는 짓을 계획하고 있는 것 같더군. 그럼 너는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저 운석이 충돌하는 걸 손가락 빨면서 기다리고 있으라는 거야? 그래도 명색이 포켓몬리그 전 챔피언인데 그런 단순한 말을 하다니. 있잖아, 보이. 넌 어떻게 생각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있어. 없어. <laughs> 있어, 있어. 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그냥 지구를 떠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좀 잘 생각해줬으면 해. 라고. 아무래도 리메이크 할 때는 방제를 없애던가 해야 되겠다. 여튼. 아니, 채팅방을 내가 안 보던가. 유성의 폭포. 잘하면 뭔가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니면 얼리던가요.